오 주여, 나와 함께 하겠니? 나를 도와주겠니? 땅, 물, 바람, 불, 마음 다섯 가지 힘이 하나로 모여 신데렐라 신데렐라 아브라카타브라 이루어져라.
네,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저희도 재밌게 했습니다. 우리 거국적으로 박수 한번 칠까요? 먼저 뮤지컬 난쟁이들 공연을 관람해주신 관객 여러분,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너희들도지? 공연이 끝나고 저희가 잠시 자리를 마련한 이유는요, 많은 관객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것처럼 오늘은 5월 15일 스승의 날입니다. 스승의 은혜를 기리는 스승의 날을 맞아서. 왜요? 뭐가 웃기죠? 저 굉장히 진지한데. 저희 난쟁이들 배우 일동도 예, 이 자리를 빌어서 <laughs> 스승과 같은 분들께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부득이하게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녹음을 해서 어차피 보고 읽을 거니까.
바로 지금 저희 난쟁이들이 있기까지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그 가장 큰 힘이 되어주신 송승환 예술 감독님이십니다. 네. 그 객석에 송승환 예술 감독님께서 와 계시는데요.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그 관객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송승환 예술 감독님 나와주세요.
볼수록 높아만 지네.
아! 죽어요.
네, 그러면 저희 대표님, 네, 뭔가 눈이랑 좀 안 맞는 것 같긴 하지만 대표님 이 상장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장! 송승환 예술감독님, 송승환 예술감독님께서는 무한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멋진 스승님이심으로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가르치고 아껴주신 그 마음 늘 잊지 않겠습니다. 저희 일동 모두 사랑합니다. 2016년 5월 15일 뮤지컬 난쟁이들 배우 스텝 일동 드림. 아, 그러면 저희 송승환 대표님, 송승환 예술감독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더 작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사실 이런 행사를 만든 취지는 사실 우리 배우분들에게는 이 객석에 계신 관객분들이 스승이라는 뜻으로 만들어봤습니다. 관객분들이 박수를 많이 주시면 스승님의 칭찬이시고 관객분들의 반응이 안 좋으면 스승님의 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계속 꾸준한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오늘 저만 이렇게 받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배우분들도 그렇고 각자 스승님, 존경하는 스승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부터 잠깐 동안 각자 가장 존경하는 스승님이 계신 방향으로 서셔서, 저는 이쪽인 것 같은데, 예, 그쪽으로 서주십시오. 예. 10초 정도 동안 마이크 떼고 감사의 말씀을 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관객분들도 같이 하셔도 됩니다. 시작!
가장 존경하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PFC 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만. 예, 지금까지 병맛으로 진행한 스승의 은혜, 스승의 날 이벤트였습니다. 저는 그만 퇴장하고요.
네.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퇴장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스승의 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뮤지컬 난쟁이들 관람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더불어 스승의 날 행사 끝까지 자리 지켜주신 점 늦은 시간까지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다음에 난쟁이들 또 찾아주세요.
네.
그리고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음악 큐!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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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사랑,
깨레 스케레 스케레 깨레 마나. 자, 소리 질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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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샤기라 샤기라 예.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안녕! 안녕!